안녕하세요. 갓세미놈입니다. 갓세미놈의 어, 노다지 디디이 프로그램을 어, 활용하는 방법에 대해서 설명을 해드리고자 합니다. 어, 먼저 어, 디디이 프로그램을 띄우는 방법을 먼저 설명을 드리고자 합니다. 어, 초보자들이 디디이를 활용하는 방법을 잘 몰라서 어, 어떤 띄우는 방법조차도 몰라서 활용을 못하는 분들이 많이 있어서 먼저 디디이 프로그램을 띄우는 방법부터 설명을 해드리고자 합니다. 제 디디이 프로그램은 어, 키움증권 영웅문 프로그램을 어, 에이치티에스를 띄우고 나서 어, 어떤 제 디디이 프로그램을 어, 띄워야 됩니다. 그러면 키움증권에 어, 어떤 여기 보시면은 <clears throat> 키움증권의 에이치티에스를 띄우면은 왼쪽 상단에 기능이 있습니다. 여기 기능에서 버튼을 누르시면은 아랫부분에 종료 위에 디디이 데이터 연동 서비스 시작, 이걸 누르시면 됩니다. 그걸 누르시면 이런 어, 디디이 연동 서비스, 그죠? 엑셀 데이터 연동 서비스, 요걸 요 창이 하나 뜹니다. 그 이 창이 띄어진 상태라야 엑셀과 그 키움증권의 에이치티에스가 서로 데이터가 서로 주고받기가 된다는 거죠. 그래서 요걸 어, 코피를 눌러가지고 없애면 안 됩니다. 계속 이걸 띄워져 있는 상태에서 화면에 계속 띄워진 상태에서 어, 어떤 디디이 프로그램이 활동이, 어, 작동이 됩니다. 그래서 이거를 한쪽에 밀려놓고 상태에서 자, 키움증권의 디디이 연동 서비스를 시작했습니다. 그 상태에서 어, 다운받은 저의 디디이 프로그램을 실행시키면은 <clears throat> 엑셀 화면이 뜨고 제 프로그램이 실행이 됩니다. 그래서 어, 제 프로그램은 매크로 프로그램으로 작성되어 있기 때문에 어, 비주얼 베이직이나 이런 프로그램들은 컴퓨터의 그, 그 보안에 일부 걸립니다. 보안에 일부 걸리기 때문에 그걸 실행할 것인지 어, 어, 물, 어, 질문이 뜨면은 그걸 실행하겠다고 인정을 그 버튼을 눌러줘야 제 프로그램이 실행이 됩니다. 그래서 일부 어, 매크로 프로그램 자체가 어떤 보안에 걸리는 부분이기 때문에 그렇게 됩니다. 그래서 뜨면은 이 제와 같은 이런 창이 뜹니다. 이런 창이 뜨고 어, 실행이 되는 거죠. 일단 상세한 설명을 하기 전에 어, 주변 데이터부터 설명을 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여기서 보시면은 <clears throat> 아, 제 카페의 홈페이지는 이렇습니다. 노다지차트 점 씨옴으로 누르시면 제 카페로 넘어가시고 제 연락처는 이렇습니다. 여기서 좀 옵션은 어, 개 월물별로 월물별로 어, 어떤 다 어, 데이터를 활용할 수 있도록 상하폭을 많이 해서 모든 데이터를 다 집어넣을 수 있도록 되어 있습니다. 물론 이분, 이런 기본 데이터는 이쪽 그 기본 데이터란 이쪽에 다 넣으면서 숨겨놨죠. 제가 데이터를 제가 필요한 데이터를 여기서, 여기서 받아가지고 화면을 기본 데이터 안에 어떤 화면을 잠겨 숨기기 해서 다 안에 숨겨져 있습니다. 이 모든 데이터를 분석 화면으로 불러와서 제가 이것을 다시 가공을 하게 됩니다. 그래서 옵션은 <clears throat> 어, 미결, 미결, 오늘의 미결 증감, 현재가, 그리고 뭐 풋, 풋 쪽에는 금일 미결, 총 미결. 그래서 코스피 이백이 상방 우세 구간 영역에 있을 때는 현재 상, 하방, 상방 쪽으로 보시면 되고, 전체 큰 흐름은 상방 쪽으로 보시면, 하방 영역에 있을 때는 하방이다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그 이 데이터를, 이 데이터를 미결 증감이라든지 이런 것만 일단 체크하시면 되고, 상방 우세인지 하방 우세인지 이 데이터는 다시 이쪽으로 넘어가서 월물, 십일월물 상방 우세 구간, 하방 우세 구간 이 데이터로 표현이 됩니다. 그래서 우리가 기지 우측을 보지 않더라도 아, 십일월물은 전체 큰 흐름은 상방이다 하방이다 그런 영역을 있어 데이터를 뽑아낸다 이렇게 보시면 되죠. <clears throat> 약 현재로서는 약 그 뭐 오십 대 오십 정도 가까이 오십 대 오십 정도 어, 이지만은 하방 쪽에 더, 더 실려 있는 상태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그리고 옵션을 본격적으로 설명하기 전에 우측의 데이터를 여기서 주는 외국인 개인 기관, 선물에서는 외국인이 얼마를 팔고 개인 기관이 얼마를 샀다 이렇게. 그리고 위에는 선물 위에라는 이거는 현물 쪽입니다. 현물 쪽에서 외국인 개인 기관이 서로 사고 파는 금액입니다. 선물은 건수이고, 그죠? 매매 계약 수이고, 어, 현물은 금액입니다. 외국인은 사백오십구억을 샀다는 의미겠죠. 그 밑에는 이것도 이제 금액입니다. 콜이 마이너스 이십사, 이십사억을 팔았고 풋은 샀다 이렇게 되죠. 콜, 풋. 그리고 밑에는 주식 선물이 있습니다. 그 아래 대형주, 중형주, 소형주, 종합.
코스피 이백. 그래서 어, 그 각각 대중소 종합의 지수를 나타내고 그 밑에는 등락폭 얼마나 내렸으면 내렸다는 마이너스 얼마 이렇게. 그리고 코스피 이백은 얼마냐 이렇게. 그렇죠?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이거는 기본적으로 어, 참 잘 데이터이고, 자, 오, 콜, 풋을 옵션을 가공하는 데이터는 여기 있습니다. 왼쪽에 어떤 기본 데이터를 우리가 불러와 가지고 어, 십일월물 전체를 가공한 데이터가 이거라 이렇게 보시면 되고, 자, 이거 당일의 옵션의 방향성을 가공하는 데이터는 이것입니다. 이 부분 우측 금일에 그 씨원, 피원, 그 콜 원과 풋 원을 어, 나타내고 우측에는 씨투, 피투. 그러니까 한 가지 옵션의 어떤 그 어떤 한 가지 조건이나 이런 데이터를 갖고 하니까 잡신호가 많이 발생하기 때문에 어, 다 서로 다른 어떤 조건을 대입해 가지고 그 시간 어떤 그 옵션의 방향성을 파악할 수 있도록 이렇게 어, 만들었습니다. 그래서 이 두 가지 데이터를 씨원, 씨투, 피원, 피투 이 데이터를 서로 가공해서 어, 뽑아낸 가격, 가격이 여기 왼쪽 여기 보면은 마이너스 칠일칠 플러스 백구 요 데이터 나오죠. 이 데이터를 서로 비교해서 가지고 콜이 에, 플러스 이면은 콜 매수겠죠. 그죠? 콜이 플러스 데이터가 나오면은 콜 매수로 되고, 이것이 풋이 플러스 되면 풋 매수로 봐야 되겠죠. 그죠? 하방쪽이 우세니까. 콜 매, 지금 현재 이 데이터로 봐서는 콜 매도 풋 매수, 그죠? 아주 강한 건 아니고 약하지만은 이런 데이터다. 그래서 데이터는 어, 이렇게 표현이 되는 거죠. 그래서 이, 이 데이터가 콜이, 예, 콜이, 이 콜선이, 예, 콜이 빨간 선이 위로 가고, 어, 이 데이터를 표현한 것이 이 선입니다. 선으로 표현되겠는데, 콜이, 콜선이, 빨간 콜선이 위로 가면은, 그죠? 어, 상방이겠죠. 풋선이 위로 가면은, 풋선이 위로 가면 하방이죠. 그럼 현재는 이, 이쪽에 중간에 제가 그 디디를 멈추었기 때문에 이 데이터가 지금 이게 지금 직선으로 표현되는데, 계속 연결되면은 D, 그 쭉 곡선으로 그려질 겁니다. 그래서 현재는 풋선이 위로 가 있죠. 그죠? 그래서, 어, 이 요 중간에 콜 매도와 밑에 데이터하고 사이에 있는 이 선이, 이 바-, 색깔이 파란색으로 바뀌게 해놨습니다. 좀 선으로 중간에 변화될 때 이런 시점 변곡점 부분에서 인식이 잘 안 되는 경우가 있으니까 그걸 잘 표-, 인식할 수 있도록 나타내기 위해서 여기에 색깔을 파란색으로 표현했습니다. 그래서 파-, 이 색이 파란색이면은 콜선이, 아, 풋선이, 아, 위로 가 있다. 하방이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죠. 반대로 콜선이 위로 갔을 때는 빨강색, 노랑 바탕에 빨강색으로 이렇게 되겠죠. 그렇게 해가지고 어, 콜선이 위냐 아래냐를 표현할 수 있게 이 부분에 넣었습니다. 그렇게 보시면 되죠. <clears throat> 그래서 콜 에너지와 풋 에너지를 서로 비교해 가지고 콜이 플러스이면은 어, 이 콜선이 위로 가고 어, 풋선이 아래 가고 이 바, 요게 중간에 있는 바탕선도 상방을 나타내는 색깔을 나타내겠죠. 그렇게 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clears throat> 그래서 이 데이터를 보고 아, 옵션은 상방이다, 하방이다. 그것을 구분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clears throat> 우리는 장중에 이 변화되는 시간, 그 지금 현재는 분 단위로 이렇게 봅니다. 데이터가 바뀔 때마다 아, 어떤 그래프가 그려지게 표현하면 너무 장중에 계속 데이터가 많이 바뀌는 어, 경우에서 양이 방대해지죠. 그래프가 너무 많아지는 이런 흐름이 나오기 때문에 일단은 어, 분 단위로 데이터를 처리하는 걸로, 일 분 단위로 데이터를 처리하는 걸로 해뒀습니다. 물론 데이터 처리로 보시려면 이거 왼쪽 버튼을 눌린 상태에서 데이터 처리로 작동을 해서 보시면 되겠죠. 그래서 <clears throat> 장이 끝나면 데이터 처리로 넘어가 버리면 그래프가 더 이상 그려지지 않겠죠. 장이 끝나버리기 때문에 아, 뭐 더 이상 그래프가 그려지지 않고, 만약에 분 단위로 처리해버리면 우측에 보시면 분 단위 처리 시작 이렇게 뜹니다. 자동으로 뜨고 이제 분 단위로 일 분이 지나면 자동적으로 그래프가 그려집니다. 그러면 어, 지금 시간 이 장이 끝나기 때문에 이 데이터는 변하지 않기, 않겠죠. 그래서 계속 수평을 유지하면서 그래프는 그려지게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데이터 처리로 넘겨버리면 서로 이 데이터가, 요 데이터가 변하지 않기 때문에 그래프는 더 이상 그려질 필요가 없겠죠. 왜냐하면 데이터가 변해야 그래프가 그려지니까. 그래서 이 왼, <clears throat> 그 왼쪽 하단에 보면 이, 이 데이터가 계속 이제 변하게 됩니다. 계속 시간적으로 변하면 이 데이터가 그 쓰여지고 이 데이터가 위로 올라가서 그래프가 그려진다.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어, 옵션의 방향성은 이 그래프와 이 파장성을 보고 어, 어떤 장을 읽으시면 되겠다. 그래서 그리고 이 데이터 아래의 바는 양쪽으로 다 하방을 가리킬 때가 확실히 하방이다. 이렇게 보시고, 양쪽으로 사, 그 위에 두 개선은 콜선이고 아래에 두 개선은 풋선인데, 푸, 콜이 마이너스를 나타내니까 마이너스를 나타내니까 우측으로 가고, 풋이 플러스를 나타내니까 우측 하방을 가리키니까 하방을 해가지고 같은 방향일 때 하방이다. 이렇게 표현을 좀 인식하기 쉽게 하나 나타냈고, 다시 또 상반기 때는 반대로 그렇게 표현할 수 있다고 보시면 됩니다. 전체적인 설명은, 활용하는 방법은 그렇게 보시면 되겠고, 아, 어떤 변곡점이 콜과 풋이 이렇게 그 교차될 때에 소리 파일을 선택하게 됐습니다. 뭐 피씨 내에 자기가 원하는 파일을 선택하시, 요거 선택을 하시면은 창이 하나 뜹니다. 그래서 자기가 가지고 있는 어떤 그 뭐 에스트레이드라든지 이런 사운드 안에 있는 어떤 다른 소리를 선택해 가지고 하시면은 어, 소리가 선택을 하게 되겠죠. 소리 선택을 하게 되고 그 소리가 플레이 되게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교차되는 시점에서, 콜과 풋이 교차되는 시점에서 소리가 발생하게 이렇게 소리 파일을 선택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어, 이 데이터 처리는 장이 끝나고 나면 데이터가 변하지 않으니까 버튼을 왼쪽에 눌러 가지고 놔두시면은 창을 이 데, 이게 더 이상 그 그래프가 그리지 않는 상태가 되겠죠. 그리고 분단위 처리로 넘어갈 때는 가능한 날짜가 받치고 장이 시작되기 전 한 삼십 분 전에 그 뭐 여덟 시, 아홉 시 전에 가능한 그 여덟 시 삼십 분 이후 아홉 시 전에 우측 분단위 처리를 눌러주시면 되겠습니다. 왜냐하면 일, 너무 일찍 누르면 이런 이제 서로 그 키움 정근이 여덟 시 이후 정도 되면 전일의 데이터가 리셋되는 상태가 되죠. 그런 상태에서는 뭐 모든 데이터가 이쪽에 데이터가 제로가 된 상태죠. 콜, 콜 데이터와 풋 데이터가 제로가 된 상태이기 때문에 여기 보시면 선이 영선에서 그래프가 계속 그려지고 있는 상태죠. 이 선이 너무 길면은 뭐 너무 일찍 버튼을 누르시면은 이 선이 길어지니까 여덟 시 삼십이 분, 삼십 분 이후 정도에 여기에 버튼을 누르시면 그때부터 분 단위로 데이터는 바뀌지 않지만 분 단위로 계속 수평선, 영선에서 계속 놀다가 장이 시작되면서 서로 깔리는 선이 발생을 하게 됐습니다. 그래서 아홉 시 이후에 데이터가 서로 주고받으면서 그래프가 그려지면 옵션의 방향성은 어떤 방향이다를 판단하면 되겠습니다. 이상 음, 닥터 스톡의 어, 노다지 차트 시스템 트레이딩의 노다지 차트 시스템 트레이딩의 디디디 프로그램이었습니다. 닥터스톡이 어, 필명을 노다지 어, 어떤 닥터 스톡에서 갓세미놈으로 바꿨습니다. 참조하시고 어, 디디 프로그램을 많이 활용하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